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월 칠일 수요일 새벽 만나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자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선행이라고 하는 것은 어, 따로 떼어내놓고 생각할 수 없는 굉장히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이 선행이라는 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닙니다. 즉, 선을 많이 행해야 구원을 받는 어떤 구원의 조건으로서의 선행은 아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선행을 행하는 것이 바로 마땅한 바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죠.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그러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행하는 선행과 우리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행하는 선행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똑같은 것일까요? 아니, 분명히 다른 차이가 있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행하는 선행을 어, 그냥 단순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차원에서 보지 않고 영적인 차원에서 보고 있습니다. 영적인 일이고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먼저 좀 보실까요, 여러분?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어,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는 것이 어, 어떻게 가능하냐? 선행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 특별히 어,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선행은 영적인 일입니다. 영적인 싸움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어, 선행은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기 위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육체의 정욕을 어떻게 제어하는 것인가? 참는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을 행할 때 그것은 영적인 의미이고 영적인 싸움이라는 의미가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거죠. 우리가 선을 행할 때 우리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할 수 있고 육체의 싸움을, 영적인 싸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훗날 주님이 오시는 날에 어, 우리가 행하는 이 싸움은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은 단순히 그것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기 때문이 아니라 이 일이 영적인 일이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선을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지막 날 하나님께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영광 돌리기를 위하여 오늘 우리가 선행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단순히 선을 행한다는 것은 내 인간적인 의지나 노력만 가지고 되는 것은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 보통 우리가 선을 행한다고 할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의 선을 행하는 그 마음의 깊은 곳에는 어, 공로주의가 있죠. 내가 선을 행해서 내가 높아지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내 의가 어, 세워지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선을 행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것입니다. 나의 공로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이것은 전적으로 나에 의해서 행해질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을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을 행해서 그 선행을 통해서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세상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우리에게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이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어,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너희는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선행에 대해서, 두 번째는 선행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인 일, 어, 그 리스트 또는 구체적인 내용들을 설명해 나가고 있는 부분이 바로 십삼 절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바로 그 첫 번째 십삼 절 십사 절 보겠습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그러니까 왕이나 왕이 보낸 총독에게 순종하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것이다. 어, 그런데 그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어, 총, 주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 모든 인간의 제도에 순종해야 한다. 그 제도를 만든 인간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이나 나그네와 같은 취급을 받으며 또 그것이 정체성이기도 하지만 무시를 당하고 소외당하는, 소외당하고 때로는 핍박 가운데 놓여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어, 이 말씀은 참 쉽, 순종하기 쉽지 않은 말씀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겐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로 내가 원하는 삶을, 내가 사람도 선택하고 내가 모든 것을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어, 이 땅에서는 나그네와 거류민이죠. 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은 우린 나그네와 거류민이에요. 이제 이렇게 될 때, 우리의 정체성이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소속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고 천국 시민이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와 거류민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느냐면, 이 세상은 어, 망할 세상, 이 세상은 나와 상관없는 세상, 이 세상은 어, 내가 상관하지 않아도 되고 내가 관심 갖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라고 이원론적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 땅에선 거류민과 나그네지만 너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그 누구보다도 이 땅에 살아가는 그 어떤 이 땅의 백성들보다도 이 땅에서 누구보다도 이 땅의 질서를 잘 지키고 이 땅에서 필요한 사람이 되고 이 땅의 사람들이 칭찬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왜 그렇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마지막 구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들을 대해서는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두려워하고 왕은 존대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이 땅은 우리와 상관없는 땅이 아니라 이 땅을 살면서 이 땅에 살아가는 그 어떤 세상의 백성들보다, 세상의 시민들보다 우리는 선행을 행함으로 그들보다 더 칭찬받는, 그들보다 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어, 세상 속에서 비난과 어, 욕을 먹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과 기독교 지도자들과 교회들을 볼 때 이것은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어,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이고 세상 사람일지라도 어, 그들을 존대하고 그들을 공경하고 세상의 질서와 세상 안에서의 법과 질서를 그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지켜나가는 그러한 어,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정체성은 하늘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모든 것이 내가 사람에게 칭찬받고 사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 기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라는 우리의 그 마음의 중심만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땅에서 칭찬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이유가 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땅에 너무 빠져서 이 세상에 빠져서 살아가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이 세상을 너무 떠나서 세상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이 양극단의 잘못된 것을 교정하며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 땅에 소속되지 않았지만 이 땅에서 그 누구보다도 이 땅의 질서 안에 순종하며 그 질서를 지키며 어, 선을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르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특별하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과 다르다는 그런 칭찬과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오늘 우리의 삶에 또 하나님의 은혜가 어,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요. 또 어, 나그네와 거류민으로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선을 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영적인 일입니다. 그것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할 때 육체의 정욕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